어때? 좋지, 야옹아?
으악!
얌전히 있어야 해. 아, 이제 슬슬 씻고 나가야겠다.
잠깐, 잠깐, 잠깐! 스톱! 다 보인다고! 어느 날 나는 갑자기 고양이가 돼버렸다.
야, 귀여워! 어떡해! 주인 없는 양인가 봐. 절대 만지지 마. 왜? 저런 길고양이들은 세균이 드글드글하다고. 잘 씻겨주면 되잖아. 근데 이런 곳에 왜 고양이가 들어온 걸까? 분명 배고파서 그런 걸 거야. 내가 데려가서 잘 챙겨줘야겠다.
그렇게 돼서
얌전히 있어야 착한 양이지.
날 놔줘! 보내줘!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인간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거야?
깨끗하게 씻겼으니 이제 같이 거품 목욕할까, 냐옹아?
으악! 나는 못 봤다. 나는 못 봤다. 나는
자.
안 돼! 멈춰!
아, 따뜻해. 너도 기분 좋지, 냐옹아?
착한 생각, 착한 생각, 착한 생각.
근데 너 가만 보니까 솔트랑 좀 닮았다? 눈동자가 사파이어처럼 푸른 것도 똑 닮았고. 설마 혹시 너가 솔트? 에이, 아니겠지. 그럴 리가 있겠어?
하...
솔트가 갑자기 고양이가 됐다니 무슨 판타지 웹툰도 아니고. 만약 네가 진짜 솔트라면 지금 엄청 부끄러운 상황 아니야? 둘이서 다 벗고 같이 거품 목욕 중이라니. <laughs>
응? 뭐야, 어디서 시계 초침 소리가.
냥이야, 왜 그래? 배고파졌어? 조금만 기다렸다가. <coughs> 뭐야? <laughs> 갑자기 왜 욕실에 연기가? 어?
어?
어...
어, 어. 다행히도 난 다시 인간으로 돌아갔다. 매우 끔찍한 타이밍이었긴 하지만.